안녕하세요, 석빈이 유튜브입니다. 자, 지민이, 강명이 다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어, 그, 자, 오늘 베이블레이드 한번 해볼 거예요.
어, 뭐야?
어, 어디서 나올라왔지? 아, 아, 친구가 던져준 거네요.
그러게.
자, 한번 베이블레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명이 대 석빈이. 자, 이거는 그겁니다. 그거. 자, 한번 three, two, one, go shoot!
뚜두두두 두두두 두두두 뚜.
과연?
안 맞으면 아
오! 와! 승리! 석빈이 승리입니다! 우와! 자, 이번에는,
방금 뒤에 뭔가 있었는데? <laughs> 방금 뒤에 누군가 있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뚱 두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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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
이번에는 바꿔보겠습니다. 바꿔서 공격! 잠깐만요. 그냥, 그냥 할게요.
뚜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뚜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하이! 그 다음 난, ready, three, three, two, go shoot!
와!
이거 누구 승리죠? 어?
무승부.
무승부 같습니다. 자, 무승부.
비디오 판독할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야, 버스의 충격으로 오버스가
다시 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버스의 충격으로 오버스.
three, two, one, go shoot! 아, 이거 저가 졌네요. 자, 이번엔 시민사자.
아, 예?
시민사자.
아니, 저 유튜브 찍을게요, 그냥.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저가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왜 네가 왜 네가 네가 왜 그걸 써?
자, 그렇다면 나는 이걸로 쓰겠다. 난 이걸로 쓰겠습니다.
어, 최악의 조합.
감명은, 감명이는 절대로 못 이겨요, 이걸.
와.
자,
야, 그거 당연하지. 그게 버스가 잘 안 나는데.
자, 자, 잠깐만요. 이뿌이, 뿌이!
야, 귀신처럼 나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여기, 여기 페어야?
자,
무슨 소리 나는데? 아, 아.
잠깐만요. 세이트.
아이고!
쓰리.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좌회전이다. 바보냐?
좌회전 좌회전
아, 죄송합니다.
야, 그거 좌회전이잖아.
좌회전이잖아. 이거
아, 이거 안 되군요.
안 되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three, two, one, go shoot!
동, 두두둥, 두두둥, 동, 아!
뜨든 뜨든
아, 너무 아깝습니다.
예.
아, 그것도 알타크로노스!
똥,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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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그리고, 그리고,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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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그리고 저는 이 알타크로노스와 이 디스크랑, 그리고 이 디스크를 써보겠습니다. 나는 뭐 이거, 이걸 쓰겠습니다.
드라이버 아니니?
예, 여기 유튜브 보시면은 배고픈 동안이라고 나오는데 그거 진짜 재밌어요.
아, 재미없대요. 예.
자, three, two, one, go!
아, 그 전에!
아, 아, 실패, 실패, 실패.
잠시만요. 야, 모여봐.
잘못을.
야, 모여봐. 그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 가주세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면 혼나요.
아니, 안 눌러주면 삐질 거야.
<laughs> 자, three, two, one, go! 그래, 이거 어린이, 어린이들이 한 거 힘든 거 이렇게 하기.
내가 흡수한다!
그니까. 와!
와!
뭡니까, 이거?
이걸 또!
이거,
이걸 또 석빈!
석빈이 버스트, 그냥 버스트가 아닙니다. 이거는 똑같이 버스트입니다.
예, 이거는 이름, 이름을 지어야죠. 스킬 이름을.
똑같이 버스트.
이름은 똑같이 멋인가요?
자, 자, 이번 여기서는 똑같이 버스트라고 쓸게요.
더블 버스.
three, two, one, go, 슛! 에이.
아, 아깝습니다. 베이 한 개만 들고 있네요.
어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엔 걸! three, two, one, go, 슛!
아, 아깝습니다.
또 사.
예?
죽이려 했지만, 아깝게.
<laughs> 자기 어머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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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너 나 맞추지, 너 맞추면 너 나한테 뒤진다.
아니, 그러면 쓰면 안 됩니다, 유튜브에서.
아, 잠시만요. 자, 하나, 둘.
Ready? Three, three, two, one, go! 샷! 에이,
<laughs> 뭐죠?
잠깐만요, 다시 하겠습니다.
방금 이상한 게 나왔어요. 아, 잠시만요.
이렇게 멀리 갈 필요 없는데.
예, 이게 석빈이고요. 예, 어머님 얼굴.
어디까지 가!
<laughs> 잠시만요. 어디까지 가?
고! 샷!
아웃?
나중에 안 돌렸어! 자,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혼자 돌고 있는. 혼자 돌고 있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